안녕하세요. 오늘도 일본어입니다. 오늘은 310번째 일본의 상용 한자로 주인이나 임금을 나타내는 주자 갖고 왔어요. 먼저 점 찍어주시고 가로 세로에 가로 가로 많이 보셨죠? 이 아이는 주인 또는 임금을 나타낸다고 하고요. 저희는 주라고 읽는데, 자, 총 5개의 획으로 되어 있고요. 위에 찍은 점, 이 아이가 부수고요. N4 정도에 해당하는 한자라고 합니다. 주인이라고 할 때 누시라는 발음 있고요. 그 다음에 오모라는 발음 있어요. 그 다음에 주라고 할 때는 단음이에요. 슈라고 읽습니다. 학생분들이 많이 헷갈려 하시는 게요. 얘만 있으면은 저희가 이제 접미사로 붙을 때 보통 슈라고 많이 읽고요. 사람 인변 붙은 게 어디에 살다의 주자, 주소, 주민 할 때 주자인데 얘는 탁음의 장음인 주라고 읽거든요. 나머지 뭐 다른 부수 붙은 애들은요, 대부분 추라는 발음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뭐 나무 목이 있어서 기둥으로 쓰는 아이도 덴추라든지, 그 차 세우는 거 주차한다라고 하잖아요. 말이 있으면 보통 교통수단이랑 많이 관계가 되는데 이게 주차장의 주자인데 얘도 추샤조라든지 말씀언에 주석 달리잖아요. 이런 애들 다 추라고 읽어요. 요거 룰 하나 알아두시면은 되게 유용할 거예요. 자, 오늘은 주인주 하나 볼 건데 누시 발음 들어가는 걸로요. 뭔가를 가진 사람이라고 할 때 모치누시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가지다에 모츠 한자 써주시고요. 동사 마스형의 마스 떼고 이렇게 주인 주자를 써서 이 아이는 가진 사람 모치누시라고 하고요. 자, 뭐 요즘은 펫 백만 시대라고 하네요. <laughs> 자, 기른다 라는 뜻으로요. 먹을 식변에 이 사자를 써서 발음을 빌려줬는데 이 아이가 기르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원래는 이제 카우라는 동사인데 카이누시라고 하면은 어떤 애완동물을 기르는 사람이라는 뜻으로 쓸 수 있고요. 소유주란 뜻이에요. 한마디로 말하면요. 그 다음에 오모라는 발음으로는요. 주로, 주된 이래서 나여형용사로 쓰는데요. 자, 이 주인 주에다가 니를 붙이면은 주로라고 해서 오모니라는 발음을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나여형용사로 나, 뭐뭐뭐뭐 뒤에 명사를 수식할 때도 어머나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수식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남편을 얘기할 때 슈진이라는 발음이 있어요. 근데 이거를 싫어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왜 남편이 나의 주인인 거죠? 라는 생각인가 봐요. 이럴 때는 슈진이라고 읽고요.
그 다음에 어떤 드라마나 뭐 책 같은 데 주인공들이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공자를 붙여서 主人公라고 하면 주인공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주부에도 이 주자가 쓰이는데 그 다음에 부인을 나타내는 부자를 써서요. 이 아이가 주부의 主婦라는 발음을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말을 할 때는 주어가 필요하죠. 특히 일본의 존경어와 겸양어를 할 때는 주어가 누구인지 봐야 하는데 여기에 말씀 어자를 써서 이 아이를 主語라고 합니다. 보통 제가 S 동그라미라고 많이 쓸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떤 일을 주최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주인 주자에 이벤트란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최자를 쓸 건데 한자는 요렇게 쓰고 이 아이를 主催라고 읽고요. 그 다음에 아까 主人公가 나왔는데 주연 배우라고도 하잖아요. 그래서 주인 주자에다가 연기에 해당하는 한자를 써서 이 아이를 主演이라고 읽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저희 주권은 국민에게 있다 하잖아요. 주권의 주인의 권리라는 뜻으로 한자 이렇게 쓰고요. 이 아이는 主権이라고 읽어요. 오늘도 맞네요. <laughs> 같이 읽어볼게요. 가진 사람을 持ち主, 기르는 사람을 飼い主, 주로의 おもに, 주된의 おもな, 주인의 남편이란 뜻도 있다 그랬어요. 主人. 근데 주인공은 主人公, 주부의 主婦, 주어의 主語, 주최하다의 主催, 주연의 主演, 주권의 主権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늘도 일본어였습니다.